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핫한 뉴진스 그룹에 대해서, 아이돌 그룹에 대해서 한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대성장할까, 어, 블랙핑크 또 요즘 뜨는 친구들 많이 있잖아. 내년에는 아마 아이돌 그룹 그 엔터테인먼트 주식이 뭐 조금 주가가 상승할 거라는 거 오늘 신문에 그 나왔더라고요. 어, 이십사 년도 브랜딩 전략 성공 성과 이런 거에 대해서 볼게요. 기존의 트렌드와는 달리 다른 새로운 스타일링, 뭐 팬들하고 공감도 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걸로 해서 어, 뉴진스가 알려졌고, 또 그 전에 이런 아이돌 그룹이 나오면 홍보 먼저 하잖아요. 근데 그 데뷔 전부터 화제죠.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도 칠월에 데뷔했네요. 그리고 타이틀곡 어텐션으로 발표하면서 그 멤버들이 동시에 나와가지고 깜놀했네요. 지금 팝과 힙합을 바탕으로 열심히 컬러풀한 패션 화려하게 뭔가 튀어야 살잖아요. 튀어야 사는 그런 톡톡 튀는 뉴진스 이천이십사 년도의 활약은 어떨까? 타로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타로도 화려한 걸로 선택했습니다. 자, 일곱 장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자, 자, 뽑았습니다. 저는 일곱 장 자율 배열, 배열도 뭐 많거든요. 열 장, 열두 장까지도 있지만 지금 일곱 장 자율 배열법이 제가 이제 상담할 때 보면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자, 보겠습니다. 자, 뉴진스들이 활동하기 전에 과거는 볼게요. 식스 완주가 나왔죠. 개개인의 자, 자기, 어, 그, 매력이 있는 거죠. 요즘은 다 비주얼, 뭐, 가창력, 막 이런, 그런 텐션, 이런 게 조합돼야 그 아무래도 끼가, 끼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연예인의 기질, 예술적인 기질. 어떻든 과거부터 열정적인 멤버, 개개인에 보면 열정적인 멤버였어요. 지금 현재 볼게요. 오, 지금 세븐 코인. 어우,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죠. 현재 세븐 코인과 나인 코인이 나왔어요. 지금 어, 열심히 더 뛰면은 더 큰 성과가 이, 있겠어요. 근데 건강도 살피면서 해야 되겠죠.
어, 지금 현재 굉장히 좋아요. 현실적인 금전, 돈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현실적인 안정감과, 어, 이렇게 안정적인 대세로 이제 간다고 봐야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문제점은 Nine Wands가 나왔어요. Nine Wands는 완전한 지팡이, 불의 기운, 움직이고 열정이 너무 지금 바쁜 거 힘든 거예요. 문제점은 건강도 살피면서 쉬엄쉬엄 뭐 어디에 공연하고 어, 기다리고 이럴 때 담을 오 분 십 분이라도 뭐 쪽잠이라든가 조금 조금 쉬, 쉬시면서 하시길 바랄게요. 자, 조언 보겠습니다. 아, 조언은 아이고 데스가 나왔어요. 조언은 아, 데스는 뭐 죽음 부활 새로운 거죠. 이제 이십사 년도에는 새롭게 어, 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데뷔했지만 이십사 년도에는 또 용의 해잖아요. 용이 하늘에 승천하는 것처럼 새롭게 변신, 과감한 뭔가, 어, 어, 서프라이즈가 있을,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미래 보겠습니다. 미래. 미래는 아, King Cups가 나왔죠. King Cups, 이제 컵의, 어, 왕이죠. Knight Cups. Knight Cups는, 어, Knight Cups는 저거죠. 막 서로 여기저기 제안하고 조언하고 굉장히 프로포즈 같은 거죠. 같은 거죠. 여기저기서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어, 프로포즈 콜이 오지 않을까 보입니다. 결과 보겠습니다. 결과. 오, 결과는 Four Coin이 나왔어요. 코인은 돈이잖아요. 그래서 이 Four Coin은 굉장히 돈을 안 쓰고 이제 뭐 저축하는 약간 알뜰한 카드거든요. 이제 어떻든 돈은 많이 벌 것 같아요. 돈을 어, 벌기만 하고 안 쓸까요? 어떻든 돈을 꽁꽁 어, 저축해 놓는 게 나왔어요. 메이저가 안 나와있기 때문에 한번, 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추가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추가 카드 뭐 나왔나요? 아, 추가 카드는 자, Queen of Sword가 나왔죠. 어, 소드 여왕은 굉장히 냉철하고 이성적이고 완벽하고 굉장히 뭐랄까, 어, 내리의 카리스마한 노래, 뭐, 어, 뉴진스님들이 정말 그 노래랑 이런 음악 같은 힙합이나, 어, 팝 바, 바탕을 하는데, 어, 정말 우리 내리에 꼭꼭 어, 스치는 그런 노래를 하지 않을까, 어, 보입니다. 결과 한 장만 더 뽑아보겠습니다. 추가 카드. 오, 아, 세상에. 일본 magician 마법사가 나왔어요. 맞아요. 이 아이돌 그룹 연예인들 끼가 있어야 되죠. 마법사가 나와서 정말 이십사 년도에는 자, 볼게요. 돈도 안정된 돈을 벌면서, 어, 약간 카리스마, 누구한테 범접할 수 없는, 어, 뭐, 이런 뭐랄까 소름, 그 노 음악에 이제 소름을 소름이 끼쳐서 어 하면서도 이제 이제 예술적인 마법사가 펼쳐지지 않을까. 아, 축하드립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뉴진스의 해, 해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려면 건강해야 에너지도 발산하고 나에 있는 능력을 몇 배 발휘할 수 있답니다. 보약 잘 하시겠지만 보약도 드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항상 기쁨 주고 행복 주는 뉴진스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보경타로였습니다. 행복하세요.